안녕하세요. 북한강 스토리입니다. 오늘 일요일, 아, 또 새벽 네 시 반에 잠이 깼습니다. 이 전원주택 생활을 하면 보통 주말에도 네 시, 다섯 시면 잠이 깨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체질이 완전히 바뀌는 것 같습니다. 제가 도시에 살 때는 보통 주말에 한 열 시쯤 일어났던 것 같아요. 최대한 늦게 일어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이 전원주택 생활을 하면은 이 자연에 동화되어서 그런가? 이 몸이 건강해져서 그럴까요? 아니면 할 일이 많아서 그럴까요? 정원에, 텃밭에 주말이든 평일이든 한 네 시, 다섯 시면 저절로 눈이 떠집니다. <laughs> 오늘은 주제를, 어, 전원주택에 필요한 토지의, 어, 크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서울에서 초중고 대학을 나왔고요. 직장생활을 계속하던 서울 토박입니다. 근데 약 십이 년 전에, 어, 삼십 대 후반에, 어, 그 전원 생활에 대한 그 로망이 있어가지고 그 서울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전원주택 생활을 같이 할 수 있는, 어, 곳을 한번 알아보다 보니 여기 경기도 양평에, 어, 전원주택 부지를 매입해서 이 년 정도 전세 생활을 하다가 전원주택을 짓고 현재 서울로 출퇴근하는 직장인입니다. 십이 년 전에 제가 약, 어, 대략, 아, 삼십 대 후반 정도였는데, 그 여러분이 이제 뭐 티비나 유튜브, 블로그, 카페 등을 통해서 접하시는 그 아름다운 정원 있지 않습니까? 전원주택 생활하면서 가꾸는, 어떻게 보면 저희 도시인들의 로망이지 않습니까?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 여행 가시면 그 아름다운 그 바닷가의 아름다운 그 유럽식 지중해식 주택하고 잘 갖고 놓은, 어, 정원, 텃밭, 그 다음에 온갖 나무와 화초들 보시면 감탄을 자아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 어, 서울 아파트 값이 너무 비싸기도 하고, 뭐 물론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 전국이 비싸겠죠, 아파트 값이. 왜냐면은 그 일, 일자리가 몰려있는 도시로, 어, 젊은 친구들이 이제 그 몰리다 보니까 대학 졸업 후 직장도 보통 그쪽이 얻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모이는 일자리가 있는 곳에 그 아파트, 집, 오피스텔 뭐 다 똑같죠. 가격이 뭐 천정부지로 솟다 보니까 그 도시인의 생활에 지-, 도시 생활에 지치신 분들께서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소개하는 전원 생활에 그 필요한 토지의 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그 양평에서 이사, 이 년 정도 전세를 살다가 이 년 동안, 어, 주위에 있는 땅을 계속 답사를 하다, 어, 전원주택용 땅을, 어, 한 이백 평을 구매한 사례입니다. 그게 본인의 이제 노후 자금이나 자녀 교육비, 생활비 등을 제외한 여윳돈으로 보통 이제 이 전원주택 부지를 구매하는 경우가 많죠. 귀촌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근데 제가 보기에, 어, 이 도시 생활을 하셨던 분들은 전원주택 부지용 땅은 백에서, 백, 백에서 이백 평 사이가 가장 적당한 것 같습니다. 제가 땅을 구매할 당시에는, 어, 도시인들이 주말 농장용으로 그 삼백이 평 이하까지는 농지를 구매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같은지 뭐 모르겠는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추천드리는 전원주택 부지의 땅 크기는 백에서 이백 평입니다. 그 이유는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그 일단 뭐 도, 도시에서 본인 소유의 아파트나 뭐 빌라에 생활하고 계시다고 하면은 그 일 가구 이 주택 문제가 항상, 어, 걸리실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뭐 귀촌이나, 어, 이사를 할 게 아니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어, 도시 근교에 주말 농장용 농지를 백에서 이백 평 정도 구매해서 그 주말에 먼저 텃밭이나 농장 같은 거를 스-, 슬슬, 어, 경험을 하시다가 정말 본인이 이 전원생활에 마음에 드신다 했을 때, 어, 주택을 신축하는 걸 권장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그 이동식 농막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그 농막 안에 뭐 침대, 화장실, 샤워실, 냉난방 다 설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이 정말로 이 전원생활의 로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백에서 이백 평 사이에 토지를 본인 예산에 맞게 잘 현장 답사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왜 이래 백에서 이백 평 사이를 권장하냐면은 어, 저를 포함해서 어려서부터 도시 생활만 하다가 이 전원생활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여러 가지 어, 문제와 난관에 봉착합니다. 처음에 이제 이사를 오시거나 어, 주말마다 와서 이제 이 생활을 하, 하시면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이 관리 문제입니다. 백에서 이백 평만 돼도 보통 주택은 어떻게 짓냐면은 어, 뭐 그건 땅에 그 땅이 관리 지역이냐 뭐 절대 농지냐에 따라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는데, 보통 이제 도시인들은 관리 지역 농지만 이제 매입할 수 있습니다. 그 관리 지역은 보통 이제 뭐 계획관리하고 보존관리 지역으로 나뉘는데, 계획관리 지역은 용적률이 땅의 사십 퍼센트, 관-, 그 다음에 보존관리 지역은 어, 땅의 이십 퍼센트까지 이제 건물을 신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존관리 지역에 땅을 구매했는데, 보존관리 지역은 어, 땅이 만약 제가 백 평을 구매했으면 이십 평까지 어, 바닥 면적 기준으로 이십 평의 주택을 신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 평이면 바닥 면적 이십 평이니까 이 층으로 지으면 뭐 일 층은 이십 평, 그 다음에 이 층은 뭐 십오 평, 그래서 삼십오 평을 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전체 백 평에 이십 평은 건물을 신축하는, 음, 바닥 면적이고 나머지 팔십 평이 땅인 겁니다. 말 그대로. 그 땅에 이제 뭐 데크라든지 뭐 주차장이라든지 뭐 잔디밭 정원이라든지 화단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이제 저걸 하게 되는데, 도시인이 만약 이백 평 정도, 이백 평 넘어가는 땅을 사시면 관리하기 힘드십니다. 뭐 취미가 뭐 농사 짓는 거나 텃밭을 가꾸는 게 취미신 분들은 뭐 상관없겠지만, 저처럼 어 평일날은 서울로 출퇴근하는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이 이백 평도 관리하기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왜냐면은 어 뭐 잔디밭이라든지 뭐 나무, 화초들, 텃밭, 이 이백 평쯤 되면은 그 이 온 집, 집 동서남북 주위로 뭐 어떻게 보면 잡초, 벌레와의 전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잡초가 자라는 속도가 어, 본인이 좋아하시는 화초나 텃밭 작물보다 열 배는 성장이 빠릅니다. 그래서 이 관리를 안 하면 거의 전원주택이 뭐 흉가처럼 보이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도시에서 오시면 관리 방법도 모르고 시행착오도 많다 보니까 처음에는 뭐 한 일 년 정-, 일, 이 년 정도 열심히 하시다가 도저히 시간이 안 나시거나 자녀 교육 문제로 아니면 취미생활로 뭐 바쁘시거나 하다 보면 어느새 관리 안 된 전원주택 정원, 뭐 주차장, 텃밭을 가보시면 뭐 온갖 잡초로 뒤덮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개인적인 견해로 도시 생활 하시다가 전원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적당한 토지의 사이즈는 관리하기 용이한 백 평에서 이백 평 정도가 적당하다 봅니다. 그리고 그 백 평에서 이백 평 사이에 토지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환금성이 좋습니다. 그 이상의 토지는 보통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 구매하기에는 어, 비용적인 부담이 커서 거의 선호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 전원생활의 로망 때문에 어, 뭐 자녀를 어, 서울 근교나 지방의 도시 근교에 있는 초도, 유치원, 초등학교로 전입, 전입해서 보내시고 생활하시다가 뭐 여러 가지 안 맞는 여건 뭐 많죠. 뭐 전원생활에 환상에서 깨시거나 아니면 뭐 이웃 간의 불화, 건강 문제, 교육 문제, 직장 문제 등으로 다시 도시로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가장 환금성이 좋은 인기가 많은 백에서 이백 평 정도의 토지를 저는 적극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본인은 정원 텃밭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전원 생활만 하고 싶다 그러신 경우에는 백 평 이하의 토지도 권장드립니다. 이 전원생활의 로망은 한순간입니다. 본인이 어, 부지런한 성격이 아니시면 절대 이 약 백에서 이백 평 정도의 전원주택과 어, 정원, 텃밭을 관리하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온갖 해충들, 벌레들, 잡초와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이 뭐 벌레 같은 경우 모기, 파리, 찐득이, 뭐 지네, 별의별 벌레가 다 있고요. 이게 뭐, 뭐 벌도 있죠. 말벌. 사람한테 굉장히 이제 해로운 벌레들인 거죠. 특히 이 모기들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집모기는 애교고요. 뭐 산모기, 피 빨아먹는 혹, 혹파리 같은 게 있는데, 산모기하고 이 혹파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전원주택 문을 나서자마자 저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뭐 시도 때도 없이 밤낮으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양평 전원주택 생활하면서 겨울이 좋아졌습니다. 벌레 없는 어, 겨울을 가장 현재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벌레 말고 또 뭐 별의별 도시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동물들이 있죠. 뭐 쥐, 뱀, 뭐 고, 뭐 고라니도 있고, 뭐 고라니는 귀, 귀혼축에 속하죠. 하지만 정원이나 텃밭의 농작물 다 헤집어 놓죠. 그 다음에 뭐 길냥이들, 별의별 동물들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 보시면 그 보통 시골, 시골, 시, 시골집 가시면은 잔디밭 없어요, 보통. 그 다음에 집 주변의 화초도 정원도 최소화돼서 관리되고 있어요. 보통 그 마당은 흙을 다지거나 뭐 파쇄석을 깔거나 어, 콘크리트로 포장한 경우가 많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관리 측면도 있겠지만 그 아까 말씀드린 온갖 해충들, 동물들, 야생동물들 최소화하기 위한 방편으로 그렇게 해놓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본인이 어 좀 게으른 성격이다, 그런 경우에는 백 평 정도의 전원주택 용지를 추천드리고요. 어 아니다, 나는 어려서 뭐 시골에서 자랐고 어 그래서 뭐 전원생활 뭐 잘할 수 있고 뭐 농사, 텃밭, 텃밭일 자신 있게 할 수 있다 그러신 분들은 어 도시인이 주말 농장용으로 삼백이 평 이하까지, 어, 구매할 수 있었거든요. 지금도 같은지 조건인지는 확인해 봐야겠는데, 그런 분은 이백에서 삼백 평 정도 뭐 추천합니다. 물론 이제 본인이, 어, 보유하고 계신, 어, 예산에 맞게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저처럼 직장 생활하면서 주로 이제 전원주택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어, 전원주택용 땅의 부지의 크기 백 평에서 이백 평 정도를 추천한다. 주위에 그 땅 욕심이 많으셔가지고, 땅 욕심이 많다는 건 이제 그 정원을 아주 크게 가꾸시거나 텃밭을 크게 하고 싶으신 분들, 그, 그런 분들이 이제 서울에, 서울이나 이제 도시에 있는 아파트 주택을 처분하시고 이제 완전히 이사 오셔서 이제 귀촌하셔가지고 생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막 오백 평, 천 평까지 구매도 하십니다. 근데 그 제가 보기엔 그 오백 평, 천 평 정도, 천 평 정도 되는 그 땅들은, 어, 나중에 관리하기 힘드십니다. 그 왜냐면은 그, 그분들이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되시면 관리가 안 돼요. 그 땅들은. 왜냐면 이제 기력에 붙여서 체력도 딸리시고, 자식들도 처음에 주말, 주말마다 이제 오죠. 놀러 오죠. 아우, 뭐 집도 예쁘고 넓고 정원도 잘 돼, 가꾸어져 있고, 텃밭에 농약 안 친 농작물 마음껏 따먹을 수 있고, 그렇지만 그게 이제 한 해 두 해 가다 보면 자식들이 와서 부모님이 하는 농사일 돕다가 지쳐가지고 이제 한 달에 한 번 오다, 두 달에 한 번 오다, 석 달에 한 번 오다, 일 년에 몇 번 오는 걸로 바뀝니다. 그럼 결국 두 내외가 오백 평, 천 평에 있는 텃밭, 정원에 있는 화초들이나 농작물 관리를 해야 되는데 못할 일입니다. 이거 노동입니다. 노가다. 그리고 웬만한 체력은 관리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첫 번째로 이 도시 근교에 있는 전원주택 생활을 할 때, 어, 권장드리는 전원주택용 부지 땅의 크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어, 전원주택 생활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다른 이야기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